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테슬라 특집 영상입니다. 테슬라에 대해서 제가 이제 strong buy 의견을 최근에 드렸죠. 그래서 사실 댓글의 반응을 보면 의견이 좀 분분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랑 오래 하셨던 분들은 신박사가 계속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부분들을 이제 잘 아시고 또 이해하시고 하기 때문에 왜 여기 지점에서 여러 가지 어떤 복합적인 이유가 이제 드러나 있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strong buy, 이제 강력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다. 몇 년에 찾아오는 어떤 저가 매수의 기회다는 얘기를 드리는지 이해하실 텐데, 또 이제 제 영상을 자주 보지 않으신 분들에 대한 반응은 지금 온천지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악재적인 부분, 우려하는 부분들이 이제 많잖아요. 또 앨런 머스크의 어떤 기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발언들이 문제화되고 있고, 인수했던 트위터가 매출이 급감하면서 또 이제 투자했던 비트코인 가격도 급락돼 있는 상태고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 이런 것들이 대내적으로 이제 우려할 요인들이 많다는 의견으로 여전히 테슬라는 불확실하다. 지금까지 냈던 어떤 전기차 시장에서의 고성장을 앞으로 낼지에 대해서는 미지수다는 이제 의견들을 표하면서 굉장히 좀 갈리는 종목이에요. 의견이 지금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박사는 지금 장기적인 관점에서 테슬라에 대해서는 strong buy의 의견을 이제 고수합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요. 고점 대비해서 거진 한 4분의 1 토막 나 있는 상태고, 3, 4개월 전만 해도 300불 호가던 게 지금 한 3분의 1 토막 정도 나 있고, 한 달 전에 비해서도 거의 반 토막 가까이 나 있는 그런 상황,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주가는 이제 그런 상황이고, 가격 인하로 인해서 실적이 특히나 이제 매출보다는 이익단으로 굉장히 이제 시장 예상보다는 좀 저조하게 나올 공산이 크죠. 그게 또 어떻게 또 흘러갈지, 더 악화될지 이런 것들의 우려가 쌓이고 있는데요. 그 상황 속에서 지금 거래량은 폭증하는 흐름, 급하게 이제 빠지고 이격이 벌어지면서 가격적으로 이제 기술적인 어떤 흐름에서는 저점대를 형성하기 시작하는 구간으로 들어왔다고 보는데요. 역시나 이제 악재적인 부분들이 웬만큼 다 나와졌고 시장 참여자들이 인식하고 있고, 그렇죠? 그걸 인식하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대중적으로 다 알고 있고, 우리가 대중적으로 와, 경기 침체 온대요 해가지고 다 인식하고 있을 때쯤이 지수의 어떤 저점 권역을 좀 형성하기 시작하는 그런 부분이었던 거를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테슬라 역시 지금 온갖 우려가 다 이제 시장 참여자가 인식하고 또 어느 정도 반영이 된 그런 흐름에 있는 상황이다 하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좀 등락을, 이런 식으로 좀 여기서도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반등이 이렇게 좀 거세게 나올 때 뭐 다시 또 밀리면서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이 전개될 것으로 좀 전망이 되는데요. 뭐 그런 부분에서 향후 이제 실적 발표할 때마다 조금 우려하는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게 한 두 개 분기 정도는 우려하는 부분들이 시장에서 반영이 되고 시세에도 반영이 되면서 이제 주주들 간의 손바뀜, 주주가 바뀌는 거죠. 야, 이제 불안해서 못하겠다 이 종목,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사람이 팔고 또 새롭게 야, 이거 엄청난 기회다 하는 사람이 들어오면서 이게 주주 손바뀜이 된 어떤 과정들이 필요한 거죠. 그게 이제 또 증시의 작동 원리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래서 바닥권을 형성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이제 테슬라 이제 기사 몇 개 좀 볼게요. 중요했던 기사 중에서 가격을 굉장히 내리고 있잖아요. 이게 지금 주가 하락에 가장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을 계속 올렸고 배짱을 부리던 테슬라가 이 가격을 내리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미래에 대해서 전망을 낮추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결국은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결국 이제 전기차 시장에서 이제 압도적인 점유율 1위를 이제 시장 지배력을 갖고 있는 이 테슬라가 처음으로 지금 방어적인 입장을 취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야, 이거 전기차 시장 뭔가 좀 우려스럽다, 이런 걸로 이제 시장 분위기가 이제 감돌고 있고, 그 부분을 가장 이제 테슬라가 받고 있는 거죠. 이 가격이나 정책인데요. 결국 이제 테슬라가 판매 부진을 통해서 재고가 좀 쌓이는 부분을 가격 인하를 통해서 극복하는 부분으로 볼 수 있는데요. 미국, 아시아, 유럽 시장에서 일부 모델 차량 판매가를 최대 20%까지 인하했습니다. 우리가 5천만 원짜리를 4천만 원까지 내린다는 거예요. 1억짜리를 8천만 원으로 내리는 거예요. 굉장히 세게 가격 인하하는 거죠. 그래서 테슬라의 이제 가격 인하 차량은 세단 모델 3, S, 그리고 SUV 모델인 모델 Y, 모델 X. 가장 대중적인 모델이라 볼 수 있는 모델 3의 경우 기존보다 1만 달러, 1238만 원이나 깎았습니다. 모델 Y의 경우는 1610만 원이나 깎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가격을 낮추고 국내에서도 이제 가격을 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델 Y 롱 레인지의 경우 지난해만 해도 별도로 비용을 지불해야 하는 FSD 완전 자율주행을 추가할 경우 1억 넘게 구입을 해야 되는 어떤 경우였죠. 지금 이제 FSD 소프트웨어 가격은 계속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은 제가 이제 계속 강조드리지만 테슬라는 결국 이제 플랫폼 회사로서 소프트웨어 판매하는 것에 또 구독 경제 모델링을 만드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유율 또 이제 판매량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동차 대당 자동차 가격만의 마진을 남기는 게 주요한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기존의 전통차 업체들의 판매 전략과는 다르게 들어가는 걸로 우리는 해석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 높은 마진을 이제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익률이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을 더 내릴 여지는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판매량 부진이 원인으로 보이는데요. 어쨌든 최대 시장인 중국에서는 지난해 10월 달에 이미 가격을 5에서 9% 인하면서 이제 비야디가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방어적인 어떤 전략들을 취했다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0년 신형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가 차지하던 점유율은 79%였습니다. 그게 이제 작년 9월에는 65% 정도까지 치고 올랐는데요. 아니, 떨어졌는데요. 중국 업체들의 이제 강한 어떤 점유율 부분이 치고 올라온 부분이 영향을 크게 또 미쳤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뭐 현대차라든지 현대기아차라든지 뭐 폭스바겐도 신차 출시를 통해서 점유율을 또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올해는 더 많은 그 완성차 업체가 전기차 신차를 내놓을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점유율이 더 떨어질 걸로 보고 선제적으로 가격을 조정한 걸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에서 내연기관 자동차로 돌아간 사람 거의 없다. 그러니까 제 주변에도 전기차 사고 그 다음에 내연기관차로 바꾸겠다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전기차를 사면 몰고 다니다 보면 일단은 승차감, 소음이 없잖아요. 예. 그 감성, 내연기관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죠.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전기차를 한번 구입하게 되면 계속 전기차를 돌리고 그 브랜드에 대한 충성도를 보통 가지잖아요. 저도 이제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저는 이제 전기차를 산다면 첫 번째 전기차는 현대차의 아이오닉을 사겠다고 <laughs> 영상에서도 몇 번 얘기를 했는데요. 그래서 현대차의 아이오닉을 저도 그 다음 차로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테슬라에 대한 충성도를 시험하게 될 것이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올해가 그 충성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좀 가늠할 수 있는 원년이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되고요. 어쨌든 미국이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이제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미국 소비자들이 1월 1일부터 928만 원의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요, 비싼 차가 아니라 일단은 5만 5천 달러 미만의 전기차에만 적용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동안 테슬라의 대다수 모델은 이 기준을 넘어서는 가격표를 달고 있었다는 점이죠. 그래서 결국 이제 테슬라는 계속적으로 뭐 원재료 가격, 뭐 생산 비용 증가 이런 것들을 소비자 가격에 반영하면서 가격을 높여왔죠. 예, 국내에서도 뭐 1년 사이 최대 1,500만 원 이상 올렸는데요. 소프트웨어 가격 자체도 지금 12,000불에서 15,000불. 그 소프트웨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지금 2천만 원 넘어요, 지금. 그래서 어쨌든 테슬라는 전기차의 그 판매량을 계속 유지 내지는 늘려나가는 전략을 펴는 거, 그리고 전기차 시장 내에서 점유율을 방어 이제 계속 높여야 되는 어떤 그런 어떤 전략들 하에서 가격 인하를 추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비야디 같은 경우가 굉장히 세게 가격을 낮추면서 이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을 아마 중국에선 테슬라가 인하폭을 조금 더 가져가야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이렇게 가격을 내릴 수 있는 게 마진율이, 영업 마진율이 18%입니다. 다른 완성차 업체들은 평균적으로 한 8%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진율을 이렇게 10%포인트 낮추더라도 경쟁사와 동일할 정도라는 측면에서 어쨌든 테슬라가 가격 인하하면 경쟁사들은 더 죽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테슬라는 이건 전략적이다. 지금 당장의 실적이 이익률이 중요한 게 아니다. 결국은. 예, 우리가 주식시장에서는 야, 이번 분기 실적이 예상보다 적게 나왔네. 이익이 어떻게 나왔네. 이걸 하지만 결국 5년 10년을 내다볼 때 테슬라는 이 전략이 자신들이 지배력을 공고히 하면서 향후에 더 플랫폼 기업으로서 포텐을 터트릴 수 있는 그런 전략이라고 아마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런 전략을 펴고 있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테슬라 관련된 증권사 리포트 중에서 저는 이제 미래에셋 이제 reporting을 꾸준하게 이제 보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박연주 애널리스트 분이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쓰는 게 가장 제가 볼 땐 깊이 있고 또 이제 인사이트가 높은 그런 어떤 내용들 또 자료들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이 이제 변한 것과 변하지 않은 것. 제가 여기서 썼죠. 예, 테슬라가 이제 이긴다. 그래서 목표가는 좀 내리셨는데 상승력은 이제 120% 높게 유지를 하고 있고, 확대되는 경기 우려, 이제 이 부분에 이제 가려가지고 지금 뭐 좀 낮은 어떤 평가를 지금 내리고 있는 것 같고, 시장에서 결국 이제 누가 원가 싸움에서 이길 것인가? 핵심은 생산 혁신을 통한 원가 경쟁력이다. 어쨌든 테슬라는 또 앨런 머스크는 경기 둔화를 굉장히 얘기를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만큼 경기 둔화에 대해서 어떤 전략들을 펴야 된다는 생각들을 가졌을 텐데요. 그게 바로 이제 가격 인하를 통한 또 점유율 방어 내지는 판매량 증대라고 보여지는데요. 경기 둔화에 대한 선제적인 대응을 이제 하고 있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가격 인하에도 테슬라는 흑자 기조와 현금 창출을 유지할 거로 전망됩니다. 다른 기업들은 굉장히 위험해지죠. 그만큼 삼성전자가 치킨 게임에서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것과 비슷하게 돌아갈 거라 보여지는데요. 판매량 증대를 통한 고정비 절감과 기가 캐스팅 등 생산 혁신을 통해서 원가 절감 측면에서 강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결국 이제 경기 둔화는 뭐 테슬라의 부정적이죠. 뭐 이건 뭐 모든 업체에 이제 마찬가지인데, 그런데 경쟁사에 더 부정적이라는 거죠.
그걸 통해서 이제 중장기적인 지배력에 대한 확대 기회로 아마 이제 회사에서는 여기고 있는 것 같고요. 그만큼 지금 같은 좀 부정적인 어떤 시기에 뭔가 좀 액션을 취해서 경쟁사들의 어떤 추격을 좀 뿌리치고자 하는 그런 전략적인 부분도 아마 있을 거라고 봅니다. 요 이제 미래에셋에서는 이제 자율주행 기술을 굉장히 좀 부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제 자율주행은 논란이 많죠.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는 뭐 아직 미완성이고 굉장히 문제가 많고 뭐 이런 어떤 의견들도 있고, 뭐 가장 이제 주행 데이터가 많음으로 해가지고 고도화시켜서 높은 어떤 수준을 갖고 있고, 이제 올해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또 중요한 발표들을 또 할 예정이다. 이렇게 또 우호적인 어떤 시각도 있는데요. 어쨌든 완성의 여부보다는 완성은 굉장히 좀 오랜 시간이 필요할 수밖에 없을 거고요. 이제 발전의 속도에 좀 주목을 해보자. 테슬라의 이제 자율주행 기술 발전은 21년부터 확연히 빨라지고 있다는 점이죠. 왜냐하면 이제 판매량 증가를 통해서 데이터가 계속 누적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최신의 어떤 AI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top tier급의 엔지니어 또 슈퍼컴퓨터가 있기 때문인데, 몇 번 이제 언급드렸지만 그 올해 1분기 도조 시스템, 도조를 도입 시 더 빨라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슈퍼컴퓨팅 이제 기술이죠. 그래서 경쟁사와 이제 기술 격차가 크게 벌어지는 상황이고요. 결국 이제 이 자율주행은 뭐 핵심이 AI일 수밖에 없고, 이는 자본력과 인력의 싸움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는 확대될 걸로 예상을 해볼 수 있다. 그래서 레벨 2 플러스는 그 이제 자율주행 기술이 일단은 우리가 뭐 고속도로 이런 데 위험하잖아요. 근데 이제 도심 지역에서 대부분의 시간을 사람들이 보내기 때문에 도심 쪽에서의 자율주행만 해도 충분히 사업 가치는 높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주행 보조 소프트웨어 시장은 빠르게 성장 중이고, 도심 주행이 가능하게 되는 수준에서만 상용화가 되어져도 이 효용 및 내지는 거기에 따른 어떤 보급이 굉장히 빨라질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완전 자율주행까지는 뭐 모르죠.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또 완성 여부도 지금 불확실한데, 근데 도심에서의 자율주행만 하더라도, 아니 우리가 출퇴근 시간에 이제 다른 거 할 수 있잖아요. 예, 맡기고, 예, 그 정도만 하더라도 충분한 시장 가치와 FSD에 대한 어떤 그 구입 의지들이 있을 공산이 크다는 거죠. 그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테슬라의 이제 주가 또 시가총액은 자율주행 가치는 거의 반영하지 못하고, 예, 전기차로서의 어떤 가치 정도가 반영되어 있는 수준이다. 그래서 주목할 변수는 결국 이제 지금 가격 인하를 통해서, 결국 가격 인하는 이익률을 줄일 텐데 뭘 원하는 거겠어요?
판매량 유지, 판매량 증가겠죠. 결국 수요 반등입니다. 수요 반등 여부를 이제 우리가 체크해야 될 거고, 또 3월 1일 날에는 Investor Day라고 대형 중형 전기차 플랫폼을 또 공개한다는 부분들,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된 소프트웨어에 대한 채택률이 상승되는지 여부, 또 이제 이 고도화된 부분에 대한 기술적 어떤 흐름 이제 부분을 또 이제 얘기해 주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좀 주목할 만한 변수라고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적 예상은 가격 인하를 통해서 사실 좀 예상하기 어려운 부분이지만, 요 이제 미래에셋증권에서는 내년도 실적 예상 PER valuation을 32배 정도로 지금 이제 책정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전기차 부문 정도만 지금 반영돼 있지, 나머지 여러 가지 또 이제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에 대한 포텐셜 이런 것들은 거의 이제 value에 반영이 되지 못한 상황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reporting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죠. 최근 테슬라는 중국과 이제 중국에 이어서 유럽과 이제 미국에서도 큰 폭의 가격 인하를 단행했는데요. 결국 가격 인하를 통해서 수요를 견인했다는 본격적인 신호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가격 인하는 보다 선제적이고 굉장히 세게 이루어졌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미국의 IRA 법안 자체가 보조금 수령 조건에 이제 만족하기 위해서는 또 이런 가격 인하가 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도 있었을 거고요. 또 이제 미국과 유럽의 경기 둔화에 조금 선제적으로 대응해서 수익성을 뭐 현재 수익성을 희생하더라도 판매량 성장에 집중하겠다. 그래야 이제 향후에 이제 어떤 구독 경제를 할 때 월간 또 연간으로 이제 구독 서비스를 해서 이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바탕을 깔 수 있는 거죠. 특히 머스크는 이번 경기 침체가 08년 금융위기와 유사한 수준까지도 악화될 수 있다고 보는데, 이게 진짜 이제 그런 생각인지 아니면 다른 완성차 업체들의 어떤 추격을 좀 꺾기 위한 어떤 그런 액션인지 그거는 이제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느 정도의 경기 둔화는 예상하고 여러 가지 어떤 전략들을 펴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테슬라는 이렇게 가격 인하를 하더라도 돈을 벌 수 있을까? 사실 판매량이 증가하면 우리가 뭐 기본적으로 알지만 감가상각비라든지 투자비 등 단위당 고정비가 이제 절감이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아마 고려하는 것 같고요. 이제 어떻게 보면 다른 완성차 업체들보다 월등히 더 수량면에선 많이 팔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올해는 이제 22년보다는 좀 둔화되는 그런 어떤 실적적인 성장의 흐름을 보일 수도 있겠지만 21년 수준의 견조한 수익성을 유지하고 또 대규모 현금 흐름을 지속적으로 창출할 걸로 예상이 된다. 우호적으로 좀 바라보는 겁니다. 한편 이 정도의 가격이 나와 각 국가의 보조금까지 더해지면 수요는 다소 좀 빠르게 반등하면서 판매 성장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가격 인하를 통해서 보조금 그 기준에 부합되게 되면 수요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 판매량이 올해 한 200만 대 넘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 독일 베를린 또 미국 텍사스 쪽에서의 이제 생산이 이제 본격화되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그거를 또 이걸 생산을 해가지고 재고로 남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좀 제스처를 하는 것 같고, 어쨌든 CAPEX 투자 계속 이루어지고 또 영업이익, 감가상각비, 이제 EBITDA 계속 늘리고 하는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경쟁사들은 사실상 이런 전략을 펴기가 어렵죠. 근데 이제 테슬라는 대표적인 기술 혁신, 기가 캐스팅입니다. 이제 그냥 그 자동차 underbody를 그냥 찍는 거예요. 예, 하나의 소재를 대형 장비에 넣고 한 번에 찍어냄으로써 공정을 크게 단축한 기법인데, 이걸 통해서 굉장히 생산의 혁신을 이뤄냈고 속도라든지 비용 측면에서도 가장 엄청나게 다운시킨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다양한 어떤 엔지니어링 기법들은 테슬라가 최초로 시도하는 것이고 양산시 생산성이 크게 개선될 수 있는 기술들이었는데요. 어쨌든 다른 경쟁사는 아직 전기차에서 규모의 경제를 갖추지 못했거나 수익성이 높지 않고, 특히 신생 자동차, 전기차 업체들은 글로벌 유동성이 줄어들면서 확장보다는 생존이 중요한 상황이 됐죠. 그래서 영국의 브리스티볼트가 파산한 걸 보면 뭐 전기차 신생 업체들도 뭐 다르진 않을 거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 둔화 사이클은 테슬라에도 부정적이지만 경쟁사들에게는 훨씬 더 부정적이라는 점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번 사이클에서도 돈을 벌고 미래 성장을 위한 투자를 지속할 가능성이 높고 중장기적으로 시장 지배력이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죠. 그래서 테슬라의 이제 생산 핵심 기가 캐스팅, 그리고 이거 중요하죠. 각 자동차 업체 영업이익률을 비교하니까 뭐 압도적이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 보면 결국 이제 테슬라가 지금 점유율 방어 내지는 이제 판매량을 늘릴 수 있는 어떤 전략을 펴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장기적인 가치를 이제 논할 때 테슬라에 대해서 결국은 핵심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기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가 중장기적으로 큰 가치가 있을 것으로 보는 이유. 첫 번째는 테슬라 자율주행 기술의 발전 속도가 매우 빠르고 더 빨라지고 있으며, 둘째는 핵심인 이 AI 기술 측면에서 후발 업체와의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고, 셋째, 레벨 3, 4까지 발전하지 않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심에서 사용 가능한 이 레벨 2 소프트웨어만 해도 충분한 사업 가치가 있다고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기술들이 결국은 경쟁 격차를 벌리게 만들고 있고요.
결국 이제 얼마나 많은 경쟁자들이 이렇게 방대한 데이터를 모으고 인공신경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는 AI 인력을 갖추고 수천억 원에 달하는 슈퍼컴퓨터를 갖추는 것도 모자라 아예 자체 개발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 결국 자율주행 기술은 AI 기술의 강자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요. 더욱이 향후 1, 2년간 경기 둔화, 유동성 축소 속에서 사실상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 어렵죠. 그런 상황에서는 아마도 지금 현재를 볼 때 향후에 이제 자율주행 쪽에 경쟁 구도는 테슬라, 엔비디아, 아마 엔비디아가 애플과 손잡지 않을까요? 네, 애플. 이런 구도가 되지 않겠는가 좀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옥석 가리기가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고 시간이 지날수록 테슬라의 경쟁 우위가 두드러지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신생업체들은 지금 같은 어떤 매크로 상황에서는 파산이 즐비할 수밖에 없고, 최근에 아르고 AI의 파산이 시사하는 바가 또 컸다는 걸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테슬라 외에 이제 엔비디아, 애플 이런 경쟁자가 있을 수 있는데, 엔비디아의 경우 테슬라와 달리 차를 직접 생산하지 않고 자동차 업체와 제휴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주행 데이터를 확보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이 분야에서 압도적인 어떤 우위에 있는 상황은 자체적으로 차를 생산해서 제일 많이 전기차를 보급했고, 그걸 통해서 주행 데이터를 가장 많이 확보했기 때문에 다른 업체가 그걸 사실상 좀 따라잡기는 어려운 정도가 아니라 불가능할 정도라는 거죠. 그 부분이 이 가장 핵심적인 AI 기술의 고도화의 측면에서 거의 진입장벽이 형성이 돼 있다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이제 레벨 2 도심 자율주행의 효용인데, 결국은 테슬라는 이 도심에서 사용이 가능한 이 소프트웨어를 미국에서 상용화했습니다. 사실 운전자의 대부분이 고속도로보다는 도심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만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의 출퇴근하는 운전자가 모니터링만 해도 된다면 사실 월 19만, 그 만 199달러 한 25만 원? 요 정도 내고 옵션을 사용할 사람이 늘어나게 될 것이다. 아직 초기 단계여서 채택률이 높지 않지만 궁극적으로 그 잠재 이익 규모는 자동차 판매 수배 수준일 것으로 추정이 된다. 이제 월마다 이제 구독 경제 형식으로 내는 거죠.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낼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가 테슬라에만 그걸 적용하는 게 아니라 다른 차에도, 현대 아이오닉을 샀는데 제가 테슬라의 요 시스템을 이용하고 싶다. 그걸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 호환을 해주는 완성차 업체들, 다른 업체들은 이걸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차를 또 살 유인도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결국은 이걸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네. 이게 핵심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 대해서 지금 현재 전기차로 얼마나 이익 내고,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주가에 영향을 미치겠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핵심적인 주가의 어떤 동인이 될 것이다. 그래서 도심과 고속도로 주행 비교를 보면 중국, 이제 데이터가 가장 많은 게 중국이니까 현재 도심에서 뭐 대부분 운행거리, 사용시간을 보내는 거죠. 보십시오. 예. 그래서 결국 이제 도심에서의 자율주행 정도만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효용이 있고 또 이제 사업 가치가 있다는 걸로 우리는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를 지금 하향을 했는데요. 뭐 과도한 저평가 상태로 판단하면서 top pick 의견을 유지한다. 중장기 전망은 변함없다 해서 3월 1일 Investor Day에서 발표하는 플랫폼이라든지 중장기 어떤 계획들, 또 자율주행 기술이 어떤지 이런 것들, 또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가격 인하를 통해서 어떤 그 수요 변화라든지 판매 변화가 있는지도 이제 이야기를 할 공산이 크겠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중장기적인 어떤 이제 전망 추정을 하는 부분에서 미래에셋 리서치 센터에서 이제 추정하는 건데요. 테슬라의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사업 가치 추정을 보면 FSD 가격 계속 인상하는 부분 좀 두드러지죠. 예, 아니 뭐 일단 35,000불 요렇게까지 이제 가장 우호적인 어떤 전략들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계속 가격을 높일 겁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중장기적인 어떤 우리가 예상해서 중요한 부분인데요. 서비스 기타 영역에서 24년 대비 25년에 매출이 2배 뛰는 걸로 전망하고 있는데 그 소프트웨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업 부분보다 월등히 성장률을 높게 내면서 향후에 주요한 어떤 그 이익의 구조를 형성하게 될 걸로 우리가 전망을 해볼 수 있지 않겠는가. 결국은 테슬라의 어떤 장기적인 어떤 전망, 미래는 이 소프트웨어 기술과 그 이제 영역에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뭐 테슬라의 어떤 주가 흐름은요, 결국 이제 장기 평선을 깨고 내려왔고, 결국은 또 경기의 어떤 사이클 측면에서 좀 우려하는 부분들이 계속 이제 시장에서 있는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바로 여기서 V자로 올라가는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어려울 테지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어떤 장기적인 전망 하에서 지금 구간은 저점 영역으로 이제 판단하고 우리가 좋은 기회로서 여기는 게 보다 더 현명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테슬라도 계속 커버드리면서 결국 장기적인 어떤 전망과 전략을 가지고서 접근하는 부분들을 계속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